제 큰아들이 태어났을 때 어머니께서는 그 녀석 꼭 애비 닮았구나 라고 하셨습니다. 아이가 자라나는 모습을 보시며 생긴 것만 애비 닮았나 했더니 하는 짓도 닮았구나 라고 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2장 2절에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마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고 하시고 3절에 다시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라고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았다면 하는 일도 닮아야 합니다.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안식일에는 안식하신 하나님의 행동을 따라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